차가운 쇠붙이 냄새가 먼저 코를 찔렀다. 아니, 어쩌면 그것은 냄새가 아니라 감각일지도 몰랐다. 새벽의 베이징 공기 속에 스며든 보이지 않는 통제와 감시의 서늘함. 가로등 불빛조차 힘을 잃고 희미하게 번지는 늦가을의 새벽. 모리는 검은 후드티를 깊게 눌러쓴 채 거대한 도시의 혈관 같은 뒷골목을 소리 없이 흘러가고 있었다. 그녀의 등에는 낡은 백팩이 단단히 매여 있었고 그 안에는 세상을 향한 그녀의 유일한 무기이자 절규인 스프레이 페인트와 스텐실 도구들이 차가운 침묵 속에 잠들어 있었다. 오늘 밤 그녀의 캔버스는 천안문 광장도 자금성의 붉은 담벼락도 아니었다. 그런 곳은 감히 꿈도 꿀 수 없었다. 그녀가 선택한 곳은 최근 몇 년 사이 눈부시게 발전한 신도시 구역, 하늘을 찌를 듯 솟아오른 유리빌딩 숲 한가운데를 가로지르는 길고 단조로운 회색 담벼락이었다. 질서와 부, 그리고 성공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이 도시의 새로운 얼굴. 하지만 모리에게 그 벽은 화려한 가면 뒤에 숨겨진 차가운 위선 혹은 거대한 무덤의 벽처럼 느껴졌다. 그녀는 그곳에 잊힌 목소리들을 새겨넣을 작정이었다. 심장이 세차게 뛰었지만 두려움 때문만은 아니었다. 그것은 해묵은 분노와 꺼지지 않는 불씨 같은 희망, 그리고 어쩌면 숙명처럼 느껴지는 의무감의 뒤섞임이었다. 몇 해 전 오래된 동네 후통을 지키려다 강제 철거 과정에서 허망하게 돌아가신 부모님의 얼굴이 희미한 가로등 불빛 아래 어른거렸다. 그때 그들이 외쳤던 것은 거창한 구호가 아니었다. 그저 평범한 삶을 지키고 싶다는 소박한 절규였다. 하지만 그 목소리는 너무나 쉽게 짓밟히고 잊혀졌다. 모리는 그 잊힌 목소리들을, 아니 여전히 도시 곳곳에서 숨죽여 흐느끼고 있을 또 다른 목소리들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었다. 그래피티는 그녀에게 단순한 그림이 아니었다. 그것은 기도였고 저항이었으며 기억투쟁이었다. 목표 지점에 다다르자 모리는 잠시 숨을 골랐다. 사방은 쥐 죽은 듯 고요했고 멀리서 간간이 들려오는 자동차 소리만이 이 도시가 완전히 잠들지 않았음을 알렸다. 그녀는 익숙한 손놀림으로 백팩에서 스텐실 도안과 스프레이 페인트를 꺼냈다. 오늘 그녀가 새길 이미지는 화려한 비단에 칭칭 감겨 숨 막혀 하는 용, 그 아래에는 그림자처럼 초라한 사람들이 웅크리고 있는 모습이었다. 용은 이 나라의 상징이자 힘을 의미했지만 모리는 그 힘이 때로는 스스로를 옭아매고 약자들을 짓누르는 족쇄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했다. 차가운 벽에 스텐실 도안을 고정시키고 첫 번째 스프레이를 뿌리려는 순간이었다. 어둠 속에서 낮고 위압적인 그림자가 소리 없이 다가왔다. 심장이 쿵 바닥으로 떨어지는 듯했다. 거기서 뭐 하는 거지? 날카롭고 차가운 목소리. 모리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완벽하게 각 잡힌 제복을 입은 중년의 남자, 왕대장당이었다. 그의 눈빛은 새벽의 냉기보다 더 싸늘하게 모리를 꿰뚫어 보는 듯했다.
그의 허리춤에 찬 무전기와 경봉이 어둠 속에서도 불길한 빛을 발하고 있었다. 불법행위 현행범으로 체포한다. 왕 대장의 목소리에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었다. 모리는 입술을 깨물었다. 도망칠 수도 변명할 수도 없었다. 그녀는 대신 스프레이캔을 고쳐 잡았다. 이건 예술이자 저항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왕 대장은 코웃음을 쳤다. 쓰레기 같은 낙서일 뿐이다. 공공기물을 훼손하고 도시 미관을 해치는 범죄 행위라고. 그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다. 분노와 경멸이 뒤섞인 감정이 그의 얼굴에 역력했다. 모리는 물러서지 않았다. 당신들이 애써 가리고 외면하는 진실을 보여주려는 겁니다. 이 화려한 도시 뒤편에서 신음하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듣게 하려는 거라고요. 왕 대장의 눈썹이 꿈틀거렸다. 그는 모리의 반항적인 태도에 더욱 격분한 듯 보였다. 내까짓 게 뭘 안다고 감히 이 신성한 곳에 도전하는 거지? 이 도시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것들은 용서할 수 없다. 그는 한 걸음 더 다가서며 모리의 팔을 거칠게 잡아채려 했다. 모리는 본능적으로 몸을 피하며 소리쳤다. 당신들의 그 질서라는 게 대체 누굴 위한 겁니까? 힘없는 사람들을 짓밟고 세워진 가짜 평화 아닙니까? 그녀의 목소리는 절규에 가까웠다. 과거 부모님이 철거반원들에게 끌려가며 외쳤던 모습과 겹쳐지며 끓어오르는 분노를 참을 수 없었다. 왕 대장은 이성을 잃은 듯 보였다. 닥쳐라! 체제에 불만을 품은 불순분자로군. 이런 것들은 뿌리 뽑아야 해. 그는 모리에게 달려들었고 짧은 몸싸움이 벌어졌다. 모리는 필사적으로 저항했지만 단련된 왕 대장의 힘을 당해낼 수는 없었다. 바로 그때였다. 근처 빌딩 그림자 속에서 희미한 플래시가 터졌다. 왕 대장과 모리 모두 순간적으로 움직임을 멈췄다. 어둠 속에 숨어있던 또 다른 존재. 다큐멘터리 사진작가 마이클이었다. 그는 도시의 그림자라는 개인 프로젝트를 위해 새벽부터 베이징의 뒷골목을 촬영하던 중 우연히 이 광경을 목격한 것이었다. 처음에는 단순한 기록으로 시작했지만 모리의 절박한 외침과 왕 대장의 폭력적인 모습은 그의 직업적 본능과 인간적 양심을 동시에 자극했다. 그의 렌즈는 이 모든 것을 차갑지만 정직하게 담아내고 있었다. 왕 대장은 짧은 당혹감에서 벗어나 더욱 난폭해졌다. 누구냐? 거기 숨어서 뭘 하는 거야? 그는 모리를 더욱 거칠게 벽으로 밀어붙였다. 모리는 이대로 모든 것이 끝장이라고 생각했다. 그녀의 작품은 시작도 못해보고 짓밟힐 운명이었다. 절망감이 그녀를 덮쳤다. 하지만 마지막 순간 그녀는 품 안에 숨겨두었던 작은 페인트 주머니를 꺼내들었다. 그것은 무해한 수성 페인트였지만 그녀의 마지막 저항의 상징이었다.
그녀는 그것을 담벼락이 아닌 왕대장의 발밑 허공을 향해 힘껏 던졌다. 당신들이 외면하는 진실의 색깔이다. 주머니가 터지며 붉은 페인트가 짧은 순간 허공에 흩뿌려졌다. 왕대장의 깨끗한 제복바지 일부에도 붉은 얼룩이 튀었다. 그것은 마치 피처럼 보였다. 짧은 정적. 왕대장의 얼굴은 분노로 일그러졌다. 내 인연. 그는 고함을 지르며 모리의 두 팔을 뒤로 꺾어 수갑을 채웠다. 차가운 금속의 감촉이 모리의 손목을 파고들었다. 그녀의 스프레이 페인트와 스텐실 도구들은 바닥에 나뒹굴었고 왕대장은 그것들을 발로 짓밟아 버렸다. 모든 것이 끝났다. 모리는 무력감과 깊은 절망 속에서 공안국 분국으로 끌려갔다. 마이클은 멀리서 그 모습을 착잡한 심정으로 바라보며 마지막 셔터를 눌렀다. 그의 카메라에는 한 젊은 예술가의 처절한 저항과 그것을 짓밟는 공권력의 모습이 고스란히 기록되었다. 그는 이제 이 기록을 어떻게 해야 할지 깊은 고민에 빠졌다. 차가운 취조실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다. 형광등 불빛만이 모리의 창백한 얼굴을 냉정하게 비추고 있었다. 왕대장은 의기양양한 표정으로 그녀를 몰아세웠다. 상습적인 반달리스트로군. 이전에도 이런 짓을 한 적이 있겠지. 도시 미관을 해치고 공공기물을 파손한 죄, 그리고 공무집행 방해까지 엄중한 처벌을 면치 못할 것이다. 그의 목소리에는 조롱과 위협이 섞여 있었다. 모리는 지친 눈으로 그를 바라볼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무슨 말을 한들 그에게 통할 리 없었다. 그녀의 예술적 항변은 이미 쓰레기 같은 낙서로 치부되지 않았던가. 그녀는 묵비권을 행사하기로 마음먹었다. 하지만 가슴 속에선 여전히 꺼지지 않은 불씨가 타오르고 있었다. 한편 마이클은 숙소로 돌아와 밤새 촬영한 사진들을 검토했다. 그의 모니터에는 모리의 절박한 눈빛, 왕대장의 폭력적인 모습, 그리고 어둠 속에서 빛을 발하려다 꺾여버린 예술의 파편들이 생생하게 펼쳐졌다. 그는 사진작가로서 객관적인 기록자의 역할을 해야 한다고 배웠지만 눈앞의 진실은 그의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다. 이 사진들을 그냥 묻어버릴 것인가, 아니면 세상에 알려야 할 것인가? 만약 공개한다면 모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 자신에게는 어떤 위험이 따를까? 수많은 생각이 그의 머릿속을 어지럽혔다. 몇 시간의 고뇌 끝에 마이클은 결정을 내렸다. 그는 가장 상징적이고 강력한 사진 몇 장을 골랐다. 왕 대장이 모리를 거칠게 제압하는 장면, 붉은 페인트가 흩뿌려진 순간, 그리고 수갑을 찬 채 절망적인 표정으로 끌려가는 모리의 모습이 담긴 사진들이었다. 그는 이 사진들을 익명으로 해외 서버를 둔 한 독립 뉴스 웹사이트에 제보했다. 베이징의 그림자, 한 예술가의 외침과 공권력의 민낯이라는 짧은 제목과 함께.
다음 날 아침, 세상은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지만 온라인 공간은 들끓기 시작했다. 마이클이 제보한 사진들은 삽시간에 웨이보와 해외 에스엔에스를 통해 퍼져나갔다. 왕실 근위대의 과잉 진압 논란이라는 자극적인 제목 대신 베이징 공안의 예술가 탄압 의혹과 같은 제목들이 달렸다. 사진들은 그 자체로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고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다. 이것은 명백한 예술 탄압이다. 표현의 자유는 어디로 갔는가? 아무리 그래도 공공기물을 훼손하는 것은 범죄다. 질서는 지켜져야 한다. 사진 속 공안의 모습이 너무 폭력적이다. 저항하는 여성에게 저렇게까지 해야 했나? 저 그래피티가 완성되었다면 어떤 모습이었을까? 분명 사회 비판적인 메시지가 담겨 있었을 것이다. 공안국 내부에서도 이 사건은 조용히 파장을 일으켰다. 특히 해외 언론까지 관심을 보이기 시작하자 상부는 곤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했다. 왕 대장은 자신의 정당한 공무집행이었다고 항변했지만 사진 속에 담긴 그의 모습은 누가 봐도 과잉 대응으로 비칠 소지가 다분했다. 모리는 유치장에서 이 모든 상황을 알지 못한 채 불안과 초조함 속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하지만 그녀도 모르는 사이에 그녀의 작은 저항은 이미 거대한 도시의 수면 아래에 작은 파문을 일으키고 있었던 것이다. 예상치 못한 여론의 압박 때문이었을까? 아님 더 이상 사건이 확대되는 것을 막으려는 상부의 판단이었을까? 모리는 며칠 후 증거 불충분과 초범이라는 이유로 일단 풀려났다. 물론 공공기물 훼손 미수 혐의에 대한 벌금과 함께 다시는 소란을 피우지 않겠다는 각서를 써야 했다. 그녀가 그리려 했던 그래피티는 이미 흔적도 없이 깨끗하게 지워져 있었다. 왕 대장은 공식적인 징계는 면했지만 그의 평판에는 지울 수 없는 흠집이 생겼다. 그는 여전히 자신의 행동이 정당했다고 믿었지만 어딘지 모르게 씁쓸함을 느껴야 했다. 지친 몸으로 공안국 건물을 나서는 모리의 눈앞에 마이클이 서 있었다. 그는 말없이 자신이 찍은 사진 한 장을 그녀에게 건넸다. 흑백 사진 속에는 수갑을 찬 채 끌려가면서도 카메라를 응시하는 모리의 강렬한 눈빛이 담겨 있었다. 그 눈빛은 패배자의 것이 아니었다. 당신의 용기는 기록될 가치가 있소. 마이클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이 사진이 당신에게 작은 위로나마 되길 바라오. 모리는 말없이 사진을 받아들였다. 그녀는 마이클에게 고맙다는 말 대신 희미한 미소를 지어 보였다. 그것은 체념이 아닌 새로운 다짐의 미소였다. 두 사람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짧은 침묵 속에서 깊은 연대감을 느꼈다. 마이클은 곧 자신의 길을 떠났고 모리 역시 다시 어둡고 차가운 도시 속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그녀의 주머니는 가벼웠지만 마음속에는 새로운 불씨가 지펴지고 있었다.
며칠 후 모리는 허름하지만 자신만의 작은 작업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는 친구의 창구 한구석에 앉아 있었다. 창밖으로는 여전히 삭막한 도시의 풍경이 펼쳐져 있었지만 그녀의 책상 위에는 마이클이 준 사진과 함께 아주 작은 새싹이 돋아난 낡은 화분이 놓여 있었다. 그녀는 하얀 종이 위에 새로운 스텐실 도안을 그리고 있었다. 이전보다 더 정교하고 더 날카로운 메시지를 담은 그림이었다. 그녀의 눈빛은 여전히 슬픔을 머금고 있었지만 그보다 더 깊고 단단한 의지가 서려 있었다. 어쩌면 세상은 쉽게 변하지 않을 것이다. 그녀의 작은 외침.